아니, 백 수십 년이 지났는데 노벨상 준지 옛날하고 지금하고 이론이 똑같으면 되겠습니까? 노벨 생리의학상을 엉터리 업적으로 수상한 사람들이 여러 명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다. 안녕하십니까? 환자를 보지 않는 의사 예병일입니다. 유튜브 시작하고 지난번 열 번에 걸쳐서 그동안의 감염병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많은 학자들이 어떻게 해왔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백신을 만들어서 예방하는 방법을 인류가 천칠백구십육 년 이후에 알아냈고요. 어, 십구 세기 후반에 와서 감염병이 세균에 의한 것이다 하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자, 원인도 알고 예방법도 알아냈는데 그럼 다음으로 뭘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부터 이 감염병을 해결하기 위해서 약을 발견하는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할 주인공은 독일의 파울 에를리히입니다. 파울 에를리히는 천구백팔 년에 노벨상을 수상해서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로 유명한 사람인데, 노벨재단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어, 파울 에를리히의 이 노벨상 수상 업적이 항체 합성 기전을 알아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코로나 유행 이후 참 많이 들으셨을 텐데, 항체는 우리 몸에 침입한, 어, 병원체들에 대항해서 싸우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은 항원이라고 인식하는 물질이 외부에서 들어오면 항체를 만들어서 맞서 싸우게 되는데요. 이 항체가 어떻게 만들어져서 어떻게 항원과 맞서 싸우는지를 이해하는 최초의 그 단계를 에를리히가 알아냈다라는 이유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천구백팔 년에 함께 노벨상을 받으신 분은 프랑스의 메치니코프인데요. 메치니코프는 우리나라의 요구르트 이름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메치니코프와 에를리히가 노벨상을 받았는데, 메치니코프가 받은 연구 업적은 외부에서 침입한 물질을 잡아먹는 일을 우리 몸에서 한다. 즉 세포성 면역을, 어, 처음 규명하신 업적으로 노벨상을 받았고요. 에를리히는 항체를 합성해서 외부에서 침입한 물질에 대항한다. 이게 항체 매개성 면역을, 어, 규명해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어, 오늘날에도 면역학에서 면역을 나타내는 두 가지 중요한 기전으로 세포성 면역과 항체 매개성 면역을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렇게 생각해보면 참 짝을 잘 맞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메치니코프는 당시에 프랑스 파스테르 연구소 소속이었고, 에를리히는, 어, 독일의 로베르트 코흐 연구소에서 일을 한 바 있습니다.
앞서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십구 세기 말에 독일의 로베르트 코흐 연구소와 프랑스의 파스테르 연구소는 전 세계의 의학 발전을 이끌어가는 양대 산맥이었다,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게 전 세계의 양대 산맥이다라는 이야기를 쓸 수 있는 이유는 이 독일과 프랑스에 있었지만 수많은 나라의 유명 학자들이 거기에 몰려와서 좋은 업적을 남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베르트 코흐 연구소에는 에를리히가 노벨상을 수상했지만 그 외에 어, 지난번에 소개한 베링, 첫 번째 노벨상 수상자도 천구백일 년 베링도 함께 소속되어 있었고요. 또 일본에서 첫 번째 노벨상 놓쳤다라고 이야기하는 기타사토도 소속되어 있었고, 그 외에 이제 오늘 소개할, 어, 사칠호까지 이 수많은 학자들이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프랑스 파스테르 연구소에도 뭐 레플러, 루, 예르생, 어, 하프킨 등 수많은 유명 학자들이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에를리히는 천팔백오십사 년에 어, 독일, 당시에는 프러시아였죠. 거기에서 태어나서 이제 의과대학을 들어갔는데 의과대학 졸업할 때까지 육 년이 걸립니다. 아, 지금이야 의과대학교 육 년 다니는 게 당연한 거지만 그 육 년제 의과대학은 천구백십 년에 미국에서 의학교육 혁명이 일어난 이후에 이 일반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천구백십 년 이전에는 몇 년 다녔냐? 그건 학교마다 다른데요. 뭐 이 년 만에 졸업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 삼 년, 사 년제도 있었습니다. 이 년 이내에 마친 경우도 드물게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왜 에를리히는 육 년이 걸렸냐? 중간에 대학을 다니면서 여기저기 옮겨 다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그 중에는 프랑스의 그 스트라스부르 대학교도 있었고요. 뭐 불어를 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 여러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천팔백오십사 년생이면서 천구백칠십팔 년에 태어나서 이십사 년 지났을 때 독일의 라이프치히 대학에서 이제 의학 공부를 마치고 의사가 되었습니다. 어, 천팔백칠십팔 년은 지금 독일 이야기인데요. 독일에서 로베르트 코흐가 한참 명성을 날리면서 감염병의 원인이 세균이다라는 걸 알아낸 직후였습니다. 알아낸 직후니까 다른 학자들도 감염병의 원인을 알아내려고 되게 노력을 했겠죠. 그때 의과대학을 졸업한 다음에 그 구 년 아홉 살 더 많은 바이게르트라는 이 친척 형이 있었는데 바이게르트가 소개를 해줘서 콘하임이라는 학자 밑에 가서 잠시 일을 하게 됩니다. 근데 콘하임은 이 천팔백오십에서 칠십 년대 사이에 독일의 어, 피르호라는 학자와 더불어서 병리학 발전에 아주 큰 역할을 한 사람입니다. 근데 병리학은 질병이 어떻게 생기는지를 알아보는 학문인데 이게 천팔백오십에서 칠십 년대에 독일에서 크게 발전했던 것은 현미경으로 관찰해서 세포의 변화를 보는 세포병리학이 독일 이 콘하임과 피로에 의해서 발전했기 때문입니다. 그전에는 이미 그 목숨을 잃었거나 아니면 수술할 때 적출해낸 장기를 보고 눈으로 보고 병을 진단했는데 세포를 보고 진단하는 방법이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피로나 콘하임이 세포를 관찰해서 병을 진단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같은 시기에 로베르트 코흐는 병이 생긴 부위에서 검체를 분리해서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고, 아, 이게 여기 보이는 세균이, 이 세균이 바로 어떤 병의 원인이다 라는 걸 알아냈었죠. 에를리히가 이 콘하임 밑에서 일을 하게 되면서 병이 생길 때 또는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가 세포가 어떻게 변화되는지에 관심을 가졌는데, 특히 염색 방법에 관심을 크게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지금 시작하면서 오늘부터 어, 감염성 질환을 해결하기 위해서 인류가 어떻게 약을 개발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해놓고는 에를리히 이름을 들더니 이 사람은 천구백팔 년에 항체를 형성하는 방법을 알아내서 노벨상을 탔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의문이, 아니 왜 지금 약 이야기 한다라고 해놓고는 항체 이야기를 하다가 염색 이야기로 넘어가냐 라고 의문을 가질 수가 있죠. 지금이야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완전히 구별할 수 있었는, 있지만 옛날에 처음 세포를 현미경으로 관찰하던 시절에는 처음이니까 세포를 관찰 잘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썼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현미경으로 관찰하는 검체들은 흑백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흑백으로 보이는데 이제 눈에 잘 안 보이니까 염색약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경험적으로 염색을 해보면, 아, 염색약을 뭘 쓰느냐에 따라서 눈에 다르게 보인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똑같은 검체도 염색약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뭐 빨갛게 보이기도 하고 노랗게 보이기도 하고요, 파랗게 보이기도 하고 뭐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거를 그 시대 사람들은 야, 신기하네, 그러면 오늘은 새로운 걸로 염색해서 잘 들여다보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에를리히는 생각하기를, 아, 염색이란 화학 반응이다. 즉 염색약과 그 염색을 당하는 세포나 조직 사이의 화학 반응이다. 화학 반응은 항상 일정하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화학 물질이 있는 곳에서만 일어난다. 그래서 염색을 했을 때 다르게 보이는 것은 내가 사용한 이 화학 물질, 염색약이 염색당하는 검체의 어디에 가서 반응을 일으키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보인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염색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 천팔백팔십이 년에 독일의 로베르트 코흐가 결핵균을 발견했다고 발표하는 자리에 에를리히가 가서 우연히 어, 그 발표를 듣게 됩니다. 로베르트 코흐는 지난번에 세 가지 감염병을 일으키는 세균을 발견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천팔백칠십육 년에 탄저병을 일으키는 탄저균, 천팔백팔십이 년에 육 년 지나서 결핵을 일으키는 결핵균, 또 일 년 지나서 천팔백팔십삼 년에 콜레라를 일으키는 콜레라균을 그 발견한 사람이 바로 로베르트 코흐입니다. 코흐는 세 가지 감염병을 일으키는 세균을 발견한 데 이어서 이 세균이 이 감염병의 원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려면 네 가지 조건을 충족시켜야 된다 라고 주장을 해서 후대의 학자들이 이 감염병을 연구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흐를 세균학의 아버지라고도 하는데요. 코흐가 결핵균 발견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어 이제 연구실로 돌아온 에를리히는 그 여러 가지 방법으로 결핵균에 대한 연구를 하다가 어느 순간에 아, 이렇게 하니까 결핵균이 참 잘 보인다 라고 하는 염색법을 개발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아, 이렇게 하니까 염색이 잘 된다, 이거를 로베르트 코흐를 찾아가서 알려줍니다. 선생님, 지난번에 발표 잘 들었는데 제가 그 결핵균을 이래 이렇게 염색했더니 염색이 잘 보입니다. 근데 이걸 본 로베르트 코흐가 아주 기뻐하면서 어, 너 잘됐다. 우리 실험실 와서 일을 해라. 그래서 로베르트 코흐의 실험실에 가서 연구를 하게 됩니다. 근데 로베르트 코흐의 연구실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학자들이 많이 몰려들었다라고 했는데, 그 중에 그 첫 번째 노벨상 천구백일 년에 첫 노벨상 받은 베링이 있었고요. 또 기타사토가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 로베르트 코흐 입장에서는 세 명 이상의 많은 연구자들이 있는데 각자의 연구 프로젝트를 나눠줘야 됐겠죠. 그래서 베링이 한 일은 디프테리아에 걸렸을 때 디프테리아가 독소 물질을 내놓는데 이 독소에 대한 항독소를 찾아내는 일을 하게 시켰고요. 베링은 실제로 성공해서 어, 디프테리아 해결을 위한 항혈청요법으로 첫 번째 노벨상을 받았다 하는 이야기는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베링은 독소가 있을 때 항독소가 우리 몸에서 만들어져서 해결을 하는 방법을 찾았는데, 이게 그 기타사토는 디프테리아가 아니고 파상풍에 대한 연구를 했고요. 독소에 대한 항독소 찾아내는 걸. 그 다음에 에를리히는 염색을 이야기했죠. 근데 에를리히가 보기에 염색은 화학물질이 다른 화학물질에 가서 일으키는 반응이고요. 또 에를리히가 생각할 때 독소에 대한 항독소도 화학물질에 대한 다른 화학물질이 가서 중화 반응을 일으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에를리히 생각에 약을 찾아내는 건 뭔가 하면 약, 이렇게 조그만한 세균도 염색을 하면, 염색을 하면 어떤 염색 소, 염색약 속에 들어있는 물질이 세균의 표면에 들어있는 어딘가에 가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데, 이러한 화학 반응이 작은 세균의 표면에서 일어나면 세균을 죽일 수도 있을 것이다. 즉 세균을 죽일 수 있는 물질을 찾아내자. 이게 어, 에를리히가 그 화학요법제를 찾아내는 근거가 되는데, 그 내용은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항체 형성 이야기인데, 항체란 무엇인가? 지금 우리는 항체란 것이 어, 외부에서 뭔가가 침입했을 때, 그게 세균이든 바이러스든 침입을 했을 때 꼭 병을 일으키는 물질이 아니라도 우리 몸의 외부에서 침입을 하면 우리 몸에서 볼 때는 어, 필요 없는 물질이 침입을 했구나. 그러면 해결을 하자. 그래서 해결을 하기 위해서 만드는 게 항체고 들어온 물질이 항원입니다. 항원인데 항원의 숫자가 아주 많다라는 사실은 옛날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는 뭐 한 십만 개 되지 않냐 그러는데, 사실 십만 개라고 하는 게 이게 예상하기가 어렵지만 인위적으로 항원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무한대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항원의 종류가 많다라고 알고 있을 때 에를리히 생각에 항원에 대해서 항체를 만드는 세포들은 우리 몸 속에 세포가 무한대로 많이 있는 것이 아니니까 항체 생산 능력을 가진 세포가 세포 표면에 사이드 체인, 곁사슬, 옆에 붙어있는 사슬 이런 표현을 쓰는데, 사이드 체인을 가지고 있다가 이 사이드 체인이 변화를 해서 외부에서 들어온 항원에 결합하여 반응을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항체 형성의 뭐 곁사슬설 또는 뭐 측쇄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영어로는 side chain theory입니다. 즉 항체가 만들어져서 외부에 침입한 항원에 대항해서 싸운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을 때 항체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에 대한 이론을 어, 에를리히가 처음으로 세운 것입니다. 이렇게 어, 에를리히가 항체 형성 이론을 내놓았기 때문에 어, 다른 사람들이 아, 그래서 우리 몸에서 면역 반응이 일어나는구나 하는 걸 처음으로 알게 됩니다. 자, 지금 제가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 항체를 합성하는 이론, 독소와 항독소, 그 다음에 염색, 그리고 약이 만들어져서 어, 침입한 세균을 죽이는 기능, 이런 것들이 에를리히가 볼 때는 다 같은 어, 화학 반응에 의해 일어나는 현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가 잘 돌아갔던 거죠.
참고로 에를리히는 참 재밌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데, 어, 에를리히의 실험실을 둘러본 사람들이 아주 놀랐다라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에를리히의 실험실에 워낙 잡것들이 많아서 정리가 전혀 안 돼 있고 학자가 뭐 하는 것처럼 안 돼 있는데 이렇게 수많은 걸 늘어놓으면 어떻게 이 필요할 때 찾아내냐 싶은 것을 에를리히는 금방 몇 초 만에 자기 물건의 위치를 다 알고 찾아냈다라고 하는데, 이러한 기록을 남긴 사람이 이 마르콰르트라는 에를리히의 젊은 시절의 조수였습니다. 근데 마르콰르트라는 이 여비서는 나중에 이 에를리히가 세상을 떠난 다음에 한참 세월이 더 지나서 한 삼십 년 정도 더 지나서 에를리히의 전기를 쓰게 되는데, 본인의 경험만으로 쓴 건 아니고 이 에를리히의 전기를 쓰기 위해서 수많은 자료를 수집했고, 또 장차 내가 그 에를리히의 전기를 쓸 거야 라는 생각으로 자료를 젊었을 때부터 수집하고 다녔답니다. 그래서 이 마르콰르트가 쓴 에를리히의 전기가 뭐 에를리히에 대한 가장 그 진실을 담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에를리히의 아버지도 그 비슷한 사람이라고 이 마르콰르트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아마 에를리히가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하는 걸 보고 영향을 받았을 것이다. 그럼 아버지는 어떤 사람이냐? 쾌활하고 재밌고 지금으로 치면 아주 외향적이고 남들하고 잘 어울리면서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즉시 어, 확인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에를리히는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 성격을 갖고 있었는데 자기만의 공간, 좋게 말하면 실험실이죠. 공간을 차려놓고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마다 메모도 하고 또 실제 실험도 하고 그렇게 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에를리히가 로베르트 코흐의 실험실에서 오래 머물지는 않았고요. 어, 천팔백팔십이 년에 코흐가 결핵균을 발견한 다음에 그 실험실에서 연구를 하다가 천팔백구십육 년쯤 됐을 때 십사 년이 지나서 이제 그 자신만의 연구소를 그 개설하고 소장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게 자신만의 연구소라고 했지만 이게 국립연구소였어요. 그래서 독일에서 세워진 연구소장으로 가게 되는데, 그때까지 열심히 연구하고 있던 것이 베링과 기타사토는 각각 디프테리아와 파상풍을 해결할 수 있는 독소와 항독소를 연구했는데, 에를리히가 가서 야, 내가 염색 방법을 연구했는데 염색이나 독소, 항독소는 전부 화학 반응일 거야 라는 이런 아이디어를 주기도 했고요. 뭐 어떤 분들은 베링의 업적은 에를리히와 만나지 않았으면 나오지 않았을 것이다, 뭐 이런 기록을 남겨놓으신 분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에를리히 이야기하느라고 아주 좋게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그 다음에 또 에를리히가 이제 본인이 천팔백구십 년대 중반에 연구소장이 됐을 때 다음 목표는 어떻게 하면 감염성 질환을 해결할 수 있을까? 그래서 두 가지를 생각했는데, 하나는 항체가 어떻게 만들어져서, 어, 감염병에 대항을 하는가, 그 다음에 또 감염성 질환을 일으키는 병원체에 에, 약이라고 하는 것을 개발해서 이 약이 감염성 질환을 일으키는 병원체를 해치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걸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에를리히가 생각할 때 어, 약이나 항체는 둘 다 다른 물질에 맞서 싸우는 것인데요. 그 에를리히가 이 약이 만들어지는 원리를 생각하기에 앞서서 항체 형성 이론을 먼저 아이디어를 내서 논문으로 발표했고요. 이게 이제 인정을 받아서 천구백팔 년에 어, 프랑스의 메치니코프와 함께 노벨상을 받게 됩니다. 항체 형성 이론은 지금 생각해보면 이미 백 년 이상 전에 에를리히가 만들어냈는데 사실 오늘날에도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면역학이 진짜인가? 라는 의문을 가질 정도로 이해 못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해 못한다고 해서 전혀 모른다 이런 뜻은 아니고요. 어, 코로나십구가 유행할 때 우리 예방접종 받은 거를 생각해 보시면 어, 백신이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라고 하고는 이제 임상시험이 끝나고 놔주기 시작했는데 맞고 났더니 조금 있다가 한 번 더 맞는 게 좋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고요. 또 조금 지나니까 또 한 번 더 만드는 게 좋겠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최근에는 잠잠한데 한두 달 전만 해도 다른 나라에서 새로운 코로나 변이가 나와서 뭐 노약자들은 예방접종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이 백신이라는 것이 예방접종에 쓰이기는 하는데 백신이 하는 일은 항체 생산 능력을 증가시켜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항체라는 것을 분리해서 측정할 수는 있거든요. 그런데 이론적으로 생각해보면 항체 생산 능력이 뛰어난 분은 어, 병원체가 우리 몸속에 들어와도 맞서 싸우기가 쉽고, 항체 생산 능력이 어, 떨어지시는 분들은 병원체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맞서 싸우기가 어려우시겠죠. 근데 항체라고 하는 것은 재료가 단백질입니다. 그러면 평소에 단백질 섭취를 많이 해놔야 항체 생산 능력이 증가가 되고요. 평소에 단백질을 안 드시고 탄수화물만 드시는 분들은 그러면 항체 생산 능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 세기 초보다 이십 세기 후반 사람들이 그 면역력이 강하다라는 표현을 쓰죠. 이유는 면역력이 강한 것처럼 보이는데 과학적으로 증거를 제시하기는 어렵고, 옛날보다 소고기 섭취량이 많아져서 우리 몸에 인체 체지방 지수를 재보면 단백질 양이 증가되어 있으니까 아, 옛날보다 단백질이 많아졌다, 즉 항체 생산 능력이 뛰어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항체 이야기 나올 때 항상 나오는 말이 뭐 예방접종은 사 주 전에 맞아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외국 여행 가시기 전에 갑자기 날짜를 놓치고 있다가 사 주 전에 병원에 연락해 보니까 아, 그 예방접종은 일주일이 있어야 맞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 가실 때 황열 예방접종 이런 거 매일 간다고 맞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자, 그럴 때 어, 질문하시기를 아니 사 주 이상 있어야 맞아야 된다는데 삼 주 전에 맞아도 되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 항체 생산 능력이 백신 맞은 후에 갑자기 시간 지나서 확 뛰는 게 아니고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증가하니까 당연히 삼 주 전에 맞으셔도 안 맞는 것보다는 좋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제가 지금도 이십일 세기가 되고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항체 이야기를 할 때 면역학자들이 모여서 일관된 목소리를 내기는 하지만 조금만 과학적으로 생각해보면 어 이게 왜 그렇지? 하는 내용이 많이 있는데, 아니 천구백 년대 초에 이 에를리히가 내놓은 항체 합성 이론이 옳았을지 아닐지를 그 당시에는 몰랐겠죠. 모르는데 아 이게 설명을 하는 걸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다라고 생각하니까 천구백팔 년에 노벨상을 준 겁니다. 거기다 짝도 맞춰서 메치니코프의 세포성 면역과 어, 에를리히의 항체 매개성 면역을 같이 준 거죠. 자, 그랬는데 오늘날에는 그 에를리히의 이론이 틀렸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실 에를리히의 논문에 실린 그 세포 표면에 사이드 체인이 그려져 있는, 그러니까 에를리히가 직접 논문에 썼던 이 사진을 보시면 아 이게 어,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사실은 틀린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 몸에 있는 항체는, 항체는 몸에 들어오는 항원의 종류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러면 수많은 항체를 만들 수 있어야 되겠죠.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리기를 항원은 보통 십만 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항원 숫자는 사실 임의적으로 늘릴 수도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항원으로 사용하는 물질의 화학 구조를 변형시켜서 우리 몸에 집어넣어주면 또는 다른 동물 몸에 집어넣어주면 만들어지는 항체가 다른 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화학 구조를 변형시켜서 항원의 숫자를 늘릴 수가 있거든요. 그 이야기는 우리 몸이 생체가 만들어낼 수 있는 항체 숫자도 늘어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항체 숫자가 늘어나려면 우리 몸에 있는 세포가 항체 하나하나 하나를 만들 능력을 따로 가지고 있겠습니까? 아니면 우리 몸에 있는 세포가 항체란 걸 만든 능력을 가지고 있다가 항원이 들어오면 그걸 보고 아, 나는 항체를 만들 수 있으니까 이 항원에 대한 항체를 만들 거야. 이게 맞겠습니까?
헷갈리십니까? 자, 한 번 더 설명, 아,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자, 항원의 종류가 많은데 우리 몸에서 항체를 만드는 세포가 나는 항체를 만들 수 있다, 이 능력을 갖고 있다가 항원이 들어오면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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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항체를 만들겠습니까? 그것도 아니면 항체를 만드는 세포가 모든 항체를 만들 능력을 다 가지고 있다가 항원이 들어오면 거기 맞춰서 하나씩 만들겠습니까? 자, 효율을 생각하면 전자가 더 맞죠. 에를리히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세포 표면에 사이드 체인, 측쇄, 곁사슬을 가지고 있다가 우리 몸에 항원이 들어오면 그때그때 맞는 곁사슬이 가서 항체로 기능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세월이 그때부터 수십 년 지나서 오십여 년, 육십여 년 지나서 이제 면역학이 점점 더 발전하게 되니까, 아, 그게 아니라 우리 몸은 항원 종류에 따라서 항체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어, 각각 따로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는 무한대의 항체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요. 지금은 그 기전까지 다 알려져 있습니다. 어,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정확한 기전을 모르고 그냥 아, 결과가 이렇네 하는 것만 알았다가 지금은 기전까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를리히의 이론은 틀린 거고요. 어, 제가 농담처럼 이야기하는 게 노벨 생리의학상을 엉터리 업적으로 수상하는 사람들이 여러 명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에를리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노벨상의 권위가 떨어진다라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아니, 백 수십 년이 지났는데 노벨상 준지 옛날하고 지금하고 이론이 똑같으면 되겠습니까? 어, 시간이 지나면 새로운 이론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자, 에를리히는 결론적으로 천구백팔 년에 메치니코프하고 함께 노벨상을 받았는데, 어, 자신이 노벨상을 받은 내용이 엉터리라는 사실은 몰랐고요. 에를리히의 목표는 감염병을 해결하는 것이었으니까 항체 형성 이론을 설립한 것 외에 병원체를 죽일 수 있는, 사멸할 수 있는 물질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살발산이라는 이름을 가진 육백육 번째에 본인이 합성한 화합물이 매독을 일으키는 세균을 죽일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을 합니다. 이게 인류 역사상 최초로 찾아낸 화학요법제입니다. 화학요법제, 화학물질을 약으로 써서 치료하는 약물. 차후에 소개드릴 두 번째 화학요법제나 아니면 첫 번째 항생제, 두 번째 항생제는 모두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화학요법제를 받은 에를리히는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제 추측에는 천구백팔 년에 이미 그 항체 형성 이론을 통해서 노벨상을 받았고, 이때 에를리히는 항체 형성 이론과 함께 약을 동시에 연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약은 그 직후에 나옵니다.
이때도 이미 에를리히가 약을 만들 것이라는 그 예견되는 동물 실험 데이터가 천구백팔 년에 나오고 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시판이 되는 것도 천구백십 년에 바로 시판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노벨상 선정위원회에서 그때까지는 노벨상 두 번 받은 사람이 없었으니까 에를리히한테 아마 두 번째 주는 게 약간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고요. 또 첫 번째 준 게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엉터리 업적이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나타나면서 노벨상 선정위원회가 좀 이렇게 끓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은 이 독일의 에를리히가 감염병이 그 예방하는 백신이 발견되고 또 세균에 의한 감염병이 생겼을 때 세균을 분리하는 방법을 알아낸 걸 지난주까지 이야기했는데, 그렇게 원인을 알고 나니까 이제는 세균을 죽이는 방법을 찾으려고 했다. 그 와중에서 염색을 하는 거나 아니면 항독소를 찾는 것처럼 이 약이란 것도 비슷한 원리를 가지는데 항체 형성 이론도 에를리히 생각에는 거의 같은 아이디어에서 나온 것이었다. 그래서 그 에를리히는 참 재밌는 아이디어를 많이 가진 사람이었는데 어, 자신이 데리고 있었던 이 비서가 훗날 에를리히의 전기를 써서 기록으로 다 남겨줬다. 어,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에를리히가 어떻게 해서 인류 역사상 최초로 화학요법제를 어, 발견하게 되는지 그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